수많은 우리 학사 복귀를 위해서 선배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닿았던 곳, 캠퍼스 복귀에 원대한 꿈을 꾸며 이곳에서 정성 들이고 전도에 협력을 다했던 유서 깊은 이곳에 다시 한번 저희들 청년들이 돌아오는 교회를 만들고 캠퍼스에 당신의 귀한 아들, 딸들을 복귀하여 천일국의 지도자를 찾아나가는 이 귀한 때에 이곳이 하늘 부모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충북학사 봉헌예배 일부로 커팅식 및 제막식과 성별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큰 박수로 네, 제막식을
네, 찬양해 볼까요? 네, 사랑하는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 모두 다 참사랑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자.
참사랑 온전한 그러면 지금부터 충북학사교회 봉헌 예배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날의 선배님들의 정성과 기반 앞에 새롭게 탄생한 충북학사교회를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로 넘치는 충북학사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제는 정말 실천만 하면 되는 시대가, 시대에 왔습니다. 저희들 더욱 당당하게 독생녀 참 어머님을 증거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곳은 이제 학사생뿐만 아니라 또 누구든 찾아와서 마음 편히 머물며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정을 느낄 수 있는 나의 집 같은 공간으로 만들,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학사생들은 자연스럽게 친구들을 도, 초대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따뜻한 그런 문화가 전파되어서 전도의 기회로 이제 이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시 키게 된 이 불을 이제 더 크게 어, 성장시킬 수 있도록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을 모시고 참부모님, 참부모님께서 이제 살려주신 이 학사를 힘을 이제 자각하고 더 크게 크게 더 오래오래 이 충북 학사의 그런 전통과 그런 참사랑의 그 정을 남기고 어, 네, 하늘 부모님께 좀 영광을 올리드릴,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잘 쓰여지도록 학사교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제 지금도 어, 지금도 평생 제가 어려울 때 베델의 신앙 그처럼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 어, 하나님의 집인 이 학사를 생각하면서 다시 신앙을 가다듬습니다. 뭐 왜 나한테 이런 명령을 하실까? 이제 교회 부흥의 모델이 되라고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한 큰 꿈을 꾸고 여기에 그것을 실현시킨다고 하는 악착 같은 정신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신다는 그 정신으로 여기서 우리가 실제적인 일들을 수행해 나가야 될 것이다.
그 이후로도 많은 선배들이 뜻을 위해서 투입을 한 곳이 이곳임을 알게 됩니다. 그 모든 전통을 상속받아서 이제 삼 대권을 준비함에 있어서 중심이 되는 이 충북학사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렇게 청년센터라고 하는 공간도 준비한 만큼 지금 시대에 맞는 전도 문화를 만들고 뜻을 이룰 수 있는 청년 문화를 만들어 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지금까지 개척의 일선에서 그리고 세계 선교의 일선에서 전부 수고하시고 큰 업적을 세우신 분들은 다 십 대 때 전도가 된 성화인들입니다. 그리고 팔십 년대로 접어들면서 카프의 전성시대가 왔습니다. 카프 멤버들은 전부 다 나이가 몇 세입니까? 사십 세? <laughs> 아니죠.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청년들이 캠퍼스에서 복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늘 부모님을 이 충북 학사에 잘 모시고 지성 성심을 다하게 될 때 이 학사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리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캠퍼스의 복귀와 더불어서 이제 통일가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통일가의 미래를 양성하는 그러한 귀한 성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하면서 다시 한번 큰 축복이 이 충북 학사 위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억만세! 충북 학사 봉헌 대승리 억만세!